적기는 한데 법정에 나온다는 가정을 한번 세워보는 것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른 질문이에요.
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은 생중계가 되기 때문에 국민을 상대로 하고 싶은 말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네,
급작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아마도 선고하기 전에 피고인 그 최후 진술이 있거든요. 최후 진술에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얘기들을 하면서 그 법정 안에 들어와 있는 밖에 있는 박사모들로 하여금 폭동을 일으키게 하려고 하는 목적도 있을 수 있어요.
지금 법원 앞에 그 집회 신고 인원이 6,500명이래요. 미치겠다 진짜.
그래서 지금 그 사법부 안에서 판결 자체를 진흙탕 싸움인 양 보이게 하려고 박근혜가 아마 죄송합니다. 503호가 아니 그 실명 불어주면은 안 돼요.
뭐 죄송할 것까지야 뭐 있어 그게.
피의자의 인권을 위해서 실명은 빼고 503호가 <laughs> 503호가 마지막 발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03호를 아직도 추종하고 있는 일부 추종 정치인들을 동원을 해서 지방선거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정부에 대해서 뭔가 여론전을 시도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나온다고 보면 이거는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 뭐 집회 인원 6,500명이요? 두당 2만 원씩만 해도 1억 3천이네요.
근데 실제로 6,500명은 안 나오고 한 600명 정도 나오면 많이 나오죠.
그 숫자를 많이 부른다고 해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속을 뻔했네요.
<laughs>
마지막 발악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아주 패악이 장난 아닌가 봐요. 막 관 갖다 놓고 관뚜껑에다가 누구 이름 써놓고 막 이런 짓들을 하는데 경찰 쪽에서 잔뜩 긴장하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1심 선고 결과가 나오면 사실상 난동 수준의 어떤 소란이 좀 벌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그렇긴 한데 문제는 이제 재판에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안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하는 건 우리들 입장에서야 박근혜가 마치 무슨 탄압받는 피해자처럼 해서 생중계를 이용해서 뭔가 자기 억울함을 알리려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을 국민이 받아줄 만한 정서가 돼 있겠냐. 저것도 아직도 반성 안 했구나라고 하는 민심 악화의 우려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박근혜가 일단 안 나온다고 보고 지금까지 안 나오는데 몇 명으로 지금까지 변호사까지 선임 안 해가지고 국선 변호인으로 재판받고 있는데
아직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선한 마음속에는 503호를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 박정희 씨의 딸 박모 씨.
박정희 씨의 딸 모근혜 씨.
박모 씨, 모근혜 씨. <laughs> 왜 이러세요?
그냥 뭐 PC에 PC.
근데 일단 그렇다 치고 이제 재판은 그렇게 안 나올 거라 가능성이 높다고 치고 형량이 문제죠. 형량이. 구형량은 지금 징역 30년, 벌금 1,185억 원이거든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민정수석이 한번 예상 한번 해보십시오.
1심 선고 25년 예상하고요.
참고로 최순실은 1심에서 20년 받았습니다.
예, 최순실은 20년 받았는데 재판부 입장에서는 공직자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중해야 된다. 공범이긴 하지만 그리고 주도적인 주범으로서의 입장이 있었다 해서 법정 최고형인 무기징역이나 사형을 내릴 수도 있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속마음입니다. 판사들의 속마음은 이재용과 관련된 혐의들은 무죄를 내려줘야 되니까 25년까지만 내려줘야 되겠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어떤 전문가들이 이제 25년 보는데 저는 무기도 나올 수 있다.
네.
예, 왜 그러냐면 세월호도 지금 밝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궐석 재판이 너무 많았고 불성실했잖아요. 또 재판부가 이 괘씸죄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무기징역도 나올 수 있다, 1심에서는. 예, 저는 그래서 무기징역으로 좀 무게를 줍니다.
근데 무기징역이 사면이 더 쉽다는 얘기가 있죠. 지금 사실 박근혜 전략은 재판에서 무죄 받는 전략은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 공범들이 다 유죄잖아. 그러니까 최순실 이하 공범이라고 불리는 정호성, 안종범 이런 사람들이 다 유죄를 받았기 때문에 앞선 재판에서 박근혜가 그중에 수괴인데 그 무죄 나올 확률은 없고 박근혜 전략과 이명박의 전략은 똑같아요. 그냥 대충 재판 받고 사면 받겠다는 전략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그 한국적 정서를 보면요. 사면권이 남발한다고 해서 보통 60에서 70% 이상 형을 살아야 사면 얘기가 나오거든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우리 권PD가 얘기한 대로 한 25년 맞으면 한 12년 정도 살면 국민적 정서가 뭐 사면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불 수 있는 거고, 법무부에서도 사실은 사면 명단에 올릴 수도 있거든. 전직 대통령이니까. 그러니까 무기징역 해버리면 이게 사실은 또 한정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10년 살거나 한 5년 살다가 또는 한 10년 정도 있다가 뭐 사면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서 실제로 형이 30년이든 25년이든 확정되는 것이 사면을 늦추는 건 맞다. 그런데 워낙 죄가 중해서 제가 볼 땐 무기징역 쪽으로 가지 않겠느냐.
예, 그러니까 박근혜 구형이 나왔을 때 대략의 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언급을 했기 때문에 또 죄가 무슨 죄가 있어서 얼마를 받을 것이다 뭐 이런 식의 것은 시간 낭비인 것 같고요. 박근혜 씨도 재판에 안 나오는데 우리가 이걸 분석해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 박근혜가 혹시 재판에 나와가지고 국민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다 인정합니다라고 이야기하면요, 우리가 박근혜에 대해서 뭔가 좀 측은지심이라도 가지면서 뭐 스물 몇 개 제목 중에서 한 이것 정도는 좀 억울하겠다, 이 정도는 쉴드가 가능한데요. 다 안 했다, 나는 억울하다는 식으로 이렇게 나간다 그러면 이거는 할 말이 없는 것이고, 어쨌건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예상은 25년?
예, 25년이고요. 저는 박근혜가 희망사항이 있다면 503호께서 그 법정에 출두하셔서 최후 진술에서 이런 그 진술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모자라서 5035입니다. 지금 얘기하는 저는 제가 모자라서 이명박 전 대통령과 그 측근들 그리고 나를 옹이했던 측근들에 휘둘린 나의 이 모자람을 처벌해 주십시오. 저는 주범이 아닙니다.
그런 인격이 돼?
주범은 따로 있습니다. 이런 진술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인격이 돼? 자, 알겠고요. 자, 박근혜 씨에 대한 사실상의 촛불 이후에 가장 중요한 날이 됐습니다. 벌써 1년이 훨씬 넘어서 기사든지 가장 중요한 날이 돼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의 1심 선고 공판에 관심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1심 선고 공판 TV로 생중계하기로 결정이 됐죠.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었던 도태우 변호사가 이 생중계를 제한해달라 이런 가처분 신청을 또 법원에 냈네요. 무슨 이유인지 직접 들어보죠. 도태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은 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 아니시죠?
네, 그렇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민사 대리인입니다. 네.
어떤 대리인이요?
예, 민사소송의 대리인이기만 합니다. 네.
민사소송은 지금 그 대리인 하고 계세요.
네, 네.
형사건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지난번 구속기간 연장된 이후에 다들 이제 사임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혹시 그 사임한 이후에도 박 전 대통령 접견하거나 그러신 적 있나요?
예, 최근에 민사소송 대리인 자격으로 몇 차례 접견했습니다.
바로 이제 내일 모레 1심 선고인데 혹시 박 전 대통령이 선고에 대해서 무슨 언급 없으시던가요?
근데 그런 말씀 전혀 나누지 못했습니다.
뭐 심경이나 표정 이런 거에서 좀 어떤 게 느껴진 거 없으셨습니까?
<laughs> 제가 뭐 그렇게 넘겨짓거나 그런 범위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동안 쭉 접견하시던 데랑 다 똑같았다 그냥?
네, 대체로 뭐 변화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금요일 그 생중계 결정 났는데 문제 있다고 보시는 거죠? 왜 문제가 있습니까?
네, 제가 가처분을 낸 부분은 전부 제한해 달라는 게 아니라 일부분을 제한해 달라는 것입니다.
네. 예.
그 일부분은 주로 사실관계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형량을 선고하거나 그 관련 법령 적용을 설명하는 부분까지는 국민의 알 권리라든지 공공의 이익을 피고인의 인격권 등과 형량해서 적절히 보도할 수 있기도 한 문제라고 생각되지만요.
예. 예, 예.
그 판결 이유를 설명하면서 사실관계를 굉장히 상세하게 말하게 되는 부분은 지금이 1심이기 때문에 특히 문제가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예.
이것이 우리 3심까지 거쳐야 유죄로 확정이 되는 것인데요.
예.
그 유죄로 확정되기 전에는 헌법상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사건은 공소사실이 방대하고 피고인은 전면적으로 무죄를 주장해서 대립이 극심합니다.
예.
그리고 진행의 공정성에 문제가 제기되면서 파행을 겪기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유죄가 확정되기도 전에 그 사실관계를 상세하게 다룬 부분이 전국적으로 중계된다는 것은 헌법상 권리인 무죄 추정의 원칙, 또 적법 절차의 원리 등이 훼손되고 나아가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도 침해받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사실관계라고 하는 얘기는 그러니까 검찰 측에서는 박 전 대통령이 이러이러이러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공소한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재판부가 판사가 검사가 제기한 여러 가지 범죄 혐의들에 대해서 무엇 무엇 무엇은 사실로 나는 봤다, 무엇 무엇 무엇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변호인의 주장이란 항목으로 해서 주장을 이렇게 하지만 사실 볼 때 이렇다, 이런 부분도 사실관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결국은 만약 유죄 선고가 내려진다면 유죄의 근거가 되는 범죄 사실들을 쭉 언급하게 된다 이 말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TV를 지켜보는 모든 국민도 이건 1심 선고일 뿐이라는 걸 다 알고 보지 않을까요?
네, 그렇긴 하지만 이것이 전국적으로 일제히 중계된다는 것은
예.
무죄로 추정되어야 하는 피고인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또 헌법상 원리로 볼 때에는 너무 강한 유죄 추정의 그 어떤 상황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근데 지금 미국이나 영국, 호주, 캐나다 이렇게 다른 많은 나라에서 법원 생중계하고 있고 그때는 선고할 때에 그런 사실관계 부분을 또 빼고 생중계하거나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미국과 영국 부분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 미국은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이라든지 이런 적법 절차 원리가 수사 단계에서부터 형사 절차 전반에 걸쳐서 철저하게 준수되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예.
그러한 그 법 체제이기 때문에 그 이러한 중계에 대한 범위도 조금 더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미국도 일부 주 법원에 대한 것이고 연방 법원은 허용하지 않는 것으로 합니다.
예. 예.
또 적법 절차 원리의 모국인 영국에는 2011년에야 촬영이 허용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영국에서조차 1, 2심은 금지되고 대법원 최종심만 허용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런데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다 손 치더라도 사실 재판을, 특히 선고하는 재판을 생중계하게 되면 정작 국민들이 보고 싶은 거는 선고 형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관계를 사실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사실관계 부분은 너무나 그 방대한 부분의 공소사실이 있고 그 각각의 세부적인 쟁점마다 치열한 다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전체적인 공정한 어떤 정보가 다 제공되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아직 그 최종심이 아닌 단계의 일종의 진행 중인 판단이겠죠.
예. 예. 예.
제도 전체로 보면 그러한 진행 중인 판단을 마치 너무나 최종적인 판단처럼 전달될 수 있게 하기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헌법상 원리의 훼손을 가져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예. 결국 항소심 2심에서도 그 사실관계를 놓고 변호인 측과 치열하게 다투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인 경우로 보자면 2심에서도 치열하게 다투는 것이 아마 일반적인 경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그렇게 2심에서 치열하게 다투는 과정에서는 2심을 맡은 재판부가 판단을 내리는 거지 국민이 판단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물론 그 재판부가 판단을 하겠지요.
예, 예, 예.
2심에서.
그러니까 재판부가 판단을 하는데 1심 선고가 생중계된 경우와 그중에 사실관계는 생중계 안 한 경우가 뭐 항소심의 재판부의 무슨 판단에 영향을 미칠까요?
그렇지만 재판부가 판단을 한다고 하지만 국민들에게 너무나 널리 1심 재판부의 판단 자체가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진다면 이것은 2심 재판부의 공정한 판단에 결코 유리한 상황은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네, 네.
우리가 헌법상의 원칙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자꾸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 아닌가. 또 이번에 촬영 규칙을 개정했을 때 선고 시에 한한다는 것을 추가한 반면에 2항에서 신설하기를 시간 방법을 제한할 수 있다고 동시에 신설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렇게 개정한 취지는 선고 시에 촬영을 허용하되 그 중계의 시간이나 방법을 제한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한 입법자의 의도거나 입법 취지로 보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지혜를 십분 살려야 할 것 아닌가.
예. 그런데 법원이 생중계를 결정한 사안에 대해서 물론 다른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신 거긴 합니다만은 다른 법원이라 하더라도 이걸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래서 뭐 법원의 판단은 제가 뭐 말씀드릴 범위를 넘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주장은 해보고 싶었다 이 말씀이군요.
뭐 신청인의 자격과 관련해서 가장 조금 당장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네. 예.
제가 이제 국민의 그냥 일원인 자격으로서 가처분 신청을 냈기 때문에 그 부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나저나 박 전 대통령 그 선고하는 날 법정에는 안 나가신다죠?
그 부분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laughs> 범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도태우 변호사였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1심 선고 공판 TV로 생중계하기로 결정이 됐죠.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었던 도태우 변호사가 이 생중계를 제한해달라 이런 가처분 신청을 또 법원에 냈네요. 무슨 이유인지 직접 들어보죠. 도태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은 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 아니시죠?
네, 그렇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민사 대리인입니다. 네.
어떤 대리인이요?
예, 민사소송의 대리인이기만 합니다. 네.
민사소송은 지금 그 대리인 하고 계세요.
네네.
형사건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지난번 구속기간 연장된 이후에 다들 이제 사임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혹시 그 사임한 이후에도 박 전 대통령 접견하거나 그러신 적 있나요?
예, 최근에 민사소송 대리인 자격으로 몇 차례 접견했습니다.
바로 이제 내일 모레 1심 선고인데 혹시 박 전 대통령이 선고에 대해서 무슨 언급 없으시던가요?
근데 그런 말씀 전혀 나누지 못했습니다.
뭐 심경이나 표정 이런 거에서 좀 어떤 게 느껴진 거 없으셨습니까?
<laughs> 제가 그렇게 넘겨짓거나 그런 범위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동안 쭉 접견하시던 데랑 다 똑같았다, 그냥?
네, 대체로 변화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금요일 그 생중계 결정 났는데 문제 있다고 보시는 거죠? 왜 문제가 있습니까?
네, 제가 가처분을 낸 부분은 전부 제한해 달라는 게 아니라 일부분을 제한해 달라는 것입니다.
네. 예.
그 일부분은 주로 사실관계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형량을 선고하거나 그 관련 법령 적용을 설명하는 부분까지는 국민의 알 권리라든지 공공의 이익을 피고인의 인격권 등과 형량해서 적절히 보도할 수 있기도 한 문제라고 생각되지만요.
예. 예, 예.
그 판결 이유를 설명하면서 사실관계를 굉장히 상세하게 말하게 되는 부분은 지금이 1심이기 때문에 특히 문제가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예.
이것이 우리 3심까지 거쳐야 유죄로 확정이 되는 것인데요.
예.
그 유죄로 확정되기 전에는 헌법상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사건은 공소사실이 방대하고 피고인은 전면적으로 무죄를 주장해서 대립이 극심합니다.
예.
그리고 진행의 공정성에 문제가 제기되면서 파행을 겪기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유죄가 확정되기도 전에 그 사실관계를 상세하게 다룬 부분이 전국적으로 중계된다는 것은 헌법상 권리인 무죄 추정의 원칙 또 적법 절차의 원리 등이 훼손되고 나아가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도 침해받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사실관계라고 하는 얘기는 그러니까 검찰 측에서는 박 전 대통령이 이러이러이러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공소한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재판부가 판사가 검사가 제기한 여러 가지 범죄 혐의들에 대해서 뭐뭐뭐는 사실로 나는 봤다, 뭐뭐뭐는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변호인의 주장이란 항목으로 해서 주장을 이렇게 하지만 사실 볼 때 이렇다 이런 부분도 사실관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결국은 만약 유죄 선고가 내려진다면 유죄의 근거가 되는 범죄 사실들을 쭉 언급하게 된다 이 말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TV를 지켜보는 모든 국민도 이건 1심 선고일 뿐이라는 걸 다 알고 보지 않을까요?
그렇긴 하지만 이것이 전국적으로 일제히 중계된다는 것은
예.
무죄로 추정되어야 하는 피고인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또 헌법상 원리로 볼 때에는 너무 강한 유죄 추정의 그 어떤 상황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근데 지금 미국이나 영국, 호주, 캐나다 이렇게 다른 많은 나라에서 법원 생중계하고 있고 그때는 선고할 때에 그런 사실관계 부분을 또 빼고 생중계하거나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미국과 영국 부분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 미국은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이라든지 이런 적법 절차 원리가 수사 단계에서부터 형사 절차 전반에 걸쳐서 철저하게 준수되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예.
그러한 그 법 체제이기 때문에 그 이러한 중계에 대한 범위도 조금 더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미국도 일부 주 법원에 대한 것이고 연방 법원은 허용하지 않는 것으로 합니다.
예, 예.
또 적법 절차 원리의 모국인 영국에는 2011년에야 촬영이 허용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영국에서조차 1, 2심은 금지되고 대법원 최종심만 허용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다 손 치더라도 사실 재판을, 특히 선고하는 재판을 생중계하게 되면 정작 국민들이 보고 싶은 거는 선고 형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관계를 사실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사실관계 부분은 너무나 그 방대한 부분의 공소사실이 있고 그 각각의 세부적인 쟁점마다 치열한 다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전체적인 공정한 어떤 정보가 다 제공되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아직 그 최종심이 아닌 단계의 일종의 진행 중인 판단이겠죠.
예. 예. 예.
제도 전체로 보면 그러한 진행 중인 판단을 마치 너무나 최종적인 판단처럼 전달될 수 있게 하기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헌법상 원리의 훼손을 가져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예. 결국 항소심 2심에서도 그 사실관계를 놓고 변호인 측과 치열하게 다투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인 경우로 보자면 2심에서도 치열하게 다투는 것이 아마 일반적인 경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그렇게 2심에서 치열하게 다투는 과정에서는 2심을 맡은 재판부가 판단을 내리는 거지 국민이 판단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물론 그 재판부가 판단을 하겠지요.
예, 예, 예.
2심에서.
그러니까 재판부가 판단을 하는데 1심 선고가 생중계된 경우와 그중에 사실관계는 생중계 안 한 경우가 뭐 항소심의 재판부의 무슨 판단에 영향을 미칠까요?
그렇지만 재판부가 판단을 한다고 하지만 국민들에게 너무나 널리 1심 재판부의 판단 자체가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진다면 이것은 2심 재판부의 공정한 판단에 결코 유리한 상황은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네, 네.
우리가 헌법상의 원칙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자꾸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 아닌가. 또 이번에 촬영 규칙을 개정했을 때 선고 시에 한한다는 것을 추가한 반면에 2항에서 신설하기를 시간 방법을 제한할 수 있다고 동시에 신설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렇게 개정한 취지는 선고 시에 촬영을 허용하되 그 중계의 시간이나 방법을 제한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한 입법자의 의도거나 입법 취지로 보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지혜를 십분 살려야 할 것 아닌가.
예. 그런데 법원이 생중계를 결정한 사안에 대해서 물론 다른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신 거긴 합니다만은 다른 법원이라 하더라도 이걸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래서 뭐 법원의 판단은 제가 뭐 말씀드릴 범위를 넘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주장은 해보고 싶었다 이 말씀이군요.
뭐 신청인의 자격과 관련해서 가장 조금 당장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네. 예.
제가 이제 국민의 그냥 일원인 자격으로서 가처분 신청을 냈기 때문에 그 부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나저나 박 전 대통령 선고하는 날 법정에는 안 나가신다죠?
그 부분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laughs> 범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